갑자기 뭐 갑자기 놀다고. 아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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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<laughs> 왜 이래 도대체. <laughs> 이 갖고 와줘서 그러네.
응?
갖고 와서.
그래, 어두컴컴한 데 와가지고.
진짜 새끼들 약간 나이트 같은 느낌.
응, 응. <laughs> 신났네? 아니, 엉덩이 네모되는 거 아니야?
약간 앞에 읽었어.
어. <laughs> 신나, 신나.
어디 찍한다. 여기 있네. 얘가 끝까지 도망갔네. 괴롭히지 마. 괴롭힌다.
말을 안 들었나 봐.
가둬둬 가둬둬. 지발 찍었어.
<laughs> 자기가 찍는 건 괜찮다.
왜 이러신지 아시는 분? 고객님, 이 코로나 시국에 이런데 이렇게 유흥업소에 놀면 안 됩니다. 맞지?
<laughs> 도망간다 계속.
잡히기 싫어가지고.